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시켜야 합니다. 당신들이 눈으로 딱 봤을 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치 지도자로서 자격이 있냐? 다시 묻는다라는 거죠. 개인의 사생활을 위해서 이재명의 똥꼬에 줄 섰기 때문에 나의 미래에 뭐 헌법재판소 소장 뭐 이런 거를 꿈을 꾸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정말 이완용급이죠. 반갑습니다. 김영윤 티비입니다. 비가 조금 촉촉 왔었는데요. 전국적으로 일어나는 산불에 대해서는 전혀 뭐 불길을 바꾼다든지 불길을 잠잠하게 한다든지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산불보다 더 무서운 건 예산을 태운 자들의 정치 불장난이 아닐까 하는데요. 산불로 희생되신 많은 분들, 피해를 보신 많은 분들 빠른 회복 기원드립니다. 지금 산불이 아니라 정쟁이 민심을 태우고 있죠. 예산 자르고 이제는 돈이 없다고 쇼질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집을 잃고 또 목숨도 잃었는데 국회는 말이죠. 쇼핑 쿠폰 타령 중입니다. 머리가 비어도 단단히 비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어, 국회가 또다시 그 불길보다 더 지독한 정치 불장난을 벌이고 있습니다. 누가 국민의 안전을 입에 올릴 자격이 있는가 다시 묻고 싶은데요. 이재명 주변에 있었던 그 끔찍한 죽음, 그 죽음에 전혀 움직임 없었던 잔인한 이재명. 저는 국민들의 안전이라는 말을 하는 게 정말로 소름 돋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죠. 예산을 잘라낸 그 손모가지, 발목을 잡은 당, 국정을 막은 자들이 과연 누구인지 말이죠. 빠르게 소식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정쟁의 불씨는 예산이었습니다. 누가 예비비를 잘랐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 후에 국민 담화문에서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법부가 죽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예산 삭감으로 국정 운영에 발목 잡았다. 이 부분을 좀 강조하셨는데요. 그 예산 삭감이 지금의 어려움을 더 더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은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산불을 빌미로 예비비를 복원하려는 정치적 꼼수를 쓰고 있다라고 말이죠. 도라이 발언인 것 같습니다. 이미 국민들은 좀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말이죠. 본 예산을 단독 처리했죠. 그리고 정부 예비비를 절반으로 잘라냈습니다. 그게 누구? 예, 이재명의 민주당이었다라는 거죠. 정부가 편성한 예비비 사조 팔천억 중에 절반을 잘랐습니다. 이조 사천억 원으로 감액했죠. 금액 엄청 크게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예산 총칙에 손을 댔습니다. 자, 뭐라고 손을 댔냐? 예비비를 교교, 유아, 무상 교육에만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사조 팔천억 뚝 반으로 잘라놓고 그것을 국가가 판단해서 사용하지 못하게 한정을 지었다라는 거죠. 고교, 유아, 무상 교육에만 사용하라. 그러니까 예비비를 활용할 수 없겠죠. 왜? 재난 상황에는. 왜? 그 문구를 손을 대버렸으니까. 이제 와서 민주당이요, 소비 진작 사 대 패키지 십팔 조 추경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지금 불이 나가지고 난리가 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정치를 또 꺼내면서 쇼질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비비를 없애놓고 이제 와서 추경 핑계로 돈을 더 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민생이 아니라 장사 속이죠. 이 표를 사겠다라는 겁니다. 국민의 불행을 정치 자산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국민이 못 살아야지 좌파들이 득세를 한다. 그들의 권력을 유지한다. 지금 대한민국 세상이 그 짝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지난 이 년간 국회가 한 일이 뭘까 기억나십니까? 뚜렷하게 기억나는 건 탄핵 남발, 그리고 뭐 이상한 법안들 있잖아요. 노란 봉투인지 배변 봉투인지 막 그런 법안들 막 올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만 계속 부각되도록 그거 계속 이 년 동안 반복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년간 국회가 한 일이 뚜렷합니다. 이제 법무부 장관 탄핵을 시도했습니다. 검사 탄핵도 있었죠. 다 컴백하셨습니다. 법무부 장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재명을 째려봤다라는 그 법무부 장관 말이죠. 그리고 대통령 탄핵 소추안도 발의했습니다. 두 번이나 말이죠. 그 중심엔 언제나 이재명 방탄이 있었습니다. 전과사범 수사 피의자 신분으로 대선에 나서기 위해서 이재명 그 당대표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민주당이 말이죠. 인사 청문회를 무력화시키고 예산을 막고 국정을 방해해 왔습니다. 방해 정도가 아니라 거의 국정 마비 수준으로 이끌었죠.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탄핵소추안만 스물아홉 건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단 한 차례 인용된 게 없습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헌정사 칠십육 년의 헌정사에서 윤석열 정부 전이 열아홉 건, 윤석열 정부에서 스물아홉 건. 이게 이 년 만에 쏟아진 거죠. 어, 칠십육 년에 열아홉 건, 이 년에 스물아홉 건. 이게 <laughs> 말이 됩니까? 낭비한 세금만 해도 수억입니다. 사억이 넘는다라는 거죠. 사억 육천만 원. 그런데 이제 어디에 사용되었는지 상세 내역을 밝히라라고 했더니 영업 비밀이다. 어떤 식으로 수임을 했는지에 대한 그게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밝힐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 세금을 쓰면서 밝힐 수 없다.
이거 뻔뻔해도 너무 뻔뻔한 거죠. 이건 민심에 대한 도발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요, 헛짓거리 하고 있죠. 국민 안전예산 구천억 원 소비진작 사 대 패키지라면서 슬쩍 끼워가지고 또 추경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십팔조 원이다라는 거죠. 이것에 대한 진짜 의도가 뭘까? 쇼잉 정치로 포장된 산불 추경이다라는 겁니다. 십팔 조 중에 구천억을 국민 안전 예산으로 잡고 나머지 십칠조 일천억을 소비진작 사 대 패키지, 그러니까 또 이재명식 이십오만 원에서 이름 살짝 바꿔가지고 소비진작 사 대 패키지다 라면서 십칠 조를 받아가겠다라는 겁니다. 내용을 보면요. 지역화폐, 할인 쿠폰, 바우처, 각종 쇼핑성 포퓰리즘이다 라는 거죠. 산불의 복구를 위한 추경인지 아니면 총선을 앞둔 국민 쇼핑몰 쿠폰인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실 건데요. 쿠폰엔 그렇게 목숨을 걸더니 정작 산불 현장 복구에는 반대하고 자빠졌다라는 겁니다. 정답은 뭐 하나죠? 산불, 그거는 별로 신경 안 쓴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이 민주당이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정치의 살 길을 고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국민 세금으로 말이죠. 민주당이 지금까지 한 게 뭐냐? 거짓말입니다. 거짓말뿐입니다. 그런데 보수 유권자들은요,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건 정말 무기력한 국민의 힘 때문이죠. 이게 여당이 여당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정치판이 그따위고 그게 발전해서 대한민국 삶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대통령 하나 지키지 못하는 여당이다라는 거죠. 민주당이요, 프레임의 기술자입니다. 이재명의 방탄을 어떤 식으로 바꿨는지 아십니까? 검찰 독재로 바꿨고요. 예산 삭감에 대한 프레임을 뭐라고 바꿨냐면 국민 지키는 선택이다 라고 바꿨습니다. 산불 추경에 대해서는요, 소비로 민생을 회복하겠다라고 바꿨습니다. 아, 프레임 기술자답죠? 거짓말을 해도 통하는 이유가 뭘까요? 국민의힘이 말이죠. 힘도 없고 전략도 없고 준비도 없기 때문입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짜미짜미 된 언론의 세력도 있지만 말이죠. 너무너무 무능한 국민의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명서 한 장, 그 다음에 인터뷰로 대응하고 몇몇 의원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상 말들이 다 엇갈리고 자빠졌습니다. 지도부의 무능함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당이 따로 놀고 자빠졌으니 언론들이 다뤄줄 이유가 있을까요? 정말 정치가 유약하고요. 실력도 없어서 보는 이로 하여금 퇴퇴퇴 열받게만 하고 있습니다. 고려 말에 여진족에게 당하던 고려가 이 나라 자체가 무능하니까 결국 융간의 별무반이 따로 운영이 됐었습니다. 기병 따로 보병 따로 스, 스님들도 따로 이제 전투력을 만들어가지고 동원이 돼가지고 정밀 타격 전투 조직으로 키워가지고 여진족을 우리가 막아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필요하지 않을까?
여당이 조금, 저 국민의힘이 좀 비리비리하면요, 이 지금 광화문 세력, 여의도 세력들이 지금 그때의 별무반 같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지금 국민의힘이 그런 능력이 안 되면요, 별무반으로 띄워주고 있는 이 광화문, 여의도, 그다음 전국 각, 전국 곳곳에 이 시민단체들을 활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너무 배부른 당, 이 무기력한 정당이 그냥 다 뚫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을 버렸고 국민들도 이들을 버렸다라는 겁니다. 산불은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로 힘을 뭉쳐서 지금 빠르게 수습을 해야 되는데요. 정치는 인재입니다. 지금 산불이 바람 때문에 계속 계속 번지고 있는데요. 예산은 민주당 때문에 불타버린 겁니다. 국민들은 집을 잃었고 생명을 잃었는데 지금 국회는 돈잔치, 불꽃잔치 벌리고 자빠진 겁니다. 국민이 원하는 건 쇼도 아니고요. 뭐 쇼핑 쿠폰도 아니고요. 지금 잠시 잠깐 주는 달콤한 그 몇십만 원 아닙니다. 제대로 된 정부와 제대로 우리를 지켜줄 리더다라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하셔가지고요. 지금 이 전선을 정리할 사람은 단 한 명입니다. 대통령이죠. 대통령의 부재가 이렇게 대한민국 전체를 흔들고 약하게 만드는 겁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빨리 직무 복귀하셔야 되는 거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요, 이 나라에서 꿀을 빨았고 이 나라의 국민이다라고 하면 이 미래 세대의 번영을 위해서라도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시켜야 합니다. 당신들이 눈으로 딱 봤을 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치 지도자로서 자격이 있냐? 다시 묻는다라는 거죠. 개인의 사생을 위해서 이재명의 똥꼬에 줄 섰기 때문에 나의 미래에 뭐 헌법재판소 소장 뭐 이런 거를 꿈을 꾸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정말 이완용급이죠. 나라를 좀 생각해 달라라는 거죠. 지금 헌법재판관들께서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 기각, 뭐 각하의 의견을 내시는 분들은 뜻 굽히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재명이 이심의 무죄를 받고 돌아온 이상 뜻을 굽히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재난은 지금도 진행 중이고요. 국회는 추경장사 벌리고 자빠졌고요. 이 민주당은 다시 또 탄핵카드 남발하면서 전국을 흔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헌법재판관들의 결정이 매우 중요한 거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를 외치고 직무 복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국을 정리할 사람은 단 한 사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끝까지 왜곡 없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